두기의 제페토. 안녕하세요, 두기입니다. 오늘은 제페토 새로 나온 가을 후드 코디를 한번 해볼 건데요. 먼저 새로 나온 옷들을 구경해 볼게요. 여기 노란색 후드 원피스, 분홍색 후드 원피스, 그리고 회색, 검은색, 그리고 이거는 밑에랑 안에 넥타이랑 보면 교복에 입은 것 같아요. 교복에 입은 베이지색 후드티, 그리고 이것도 교복에 입은 검은색 후드티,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런 후드들이 나왔어요. 이거는 크롭인데 후드네요. <laughs> 이런 모양, 그리고 주황 색깔, 검은색, 그리고 이거는 뭔가 어깨가 붕대처럼 여기가 이렇게 찢어진 그런 후드고요. 뭔가 굉장히 캐주얼해 보이죠? 그리고 이거는 뭔가 힙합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후드티들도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마트 갈 때 머리 안 감고 <laughs> 마트 갈 때 입으면 좋은 후드고, 그 다음에 자켓은 이거 새로 나온 걸까요? 제가 오랜만이라서 잘 모르겠는데 이것도 이제 새로 나온 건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이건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저도 한 번도 이렇게 안 입어봐서. <laughs> 그리고 이런 자켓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바지는 이거일까요? 반바지? 아닌 것 같죠? 맞나? <laughs> 이런 약간 레깅스 같은 그런 옷들도 있고, 이렇게 헐렁헐렁한 것도 있고, 그리고 치마는 여기, 이거 새로 나온 건지 후드에 맞게 나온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럼 한번 코디를 해볼게요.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은 여기 이렇게 교복처럼 된 거에 입은 이 후드티, 그 색깔도 예쁘죠? 그리고 새로 나온 헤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뮬란 그거 시리즈로 나온 것 같고, 이 단발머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되게 뭔가 진짜 학생 같고 되게 깔끔하고 예쁜 단발인데, 그리고 이거는 좀 깜찍한 느낌, 앞머리도 뭔가 약간 짚어먹은 깜찍한 느낌, 그리고 이거는 되게 뭔가 공주님 같은 그런 머리가 나왔네요. 저는 이거, 이 머리가 너무 귀여워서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뭔가 약간 지금 가을이고 아직은 좀 그냥 시원한 정도니까 뭐 스타킹은 안 신어도 되겠죠? 그럼 신발을 고릅시다. 역시 교복에 운동화죠. 이 스니커즈를 제가 이런 하얀색 괜찮고, 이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실내화 같기도 한데, 아니면은 제가 옛날에 산 거 키높이 있는 거, 이게 좀 더 따뜻해 보이긴 하네요. <laughs> 그러면 이렇게 뭔가 다른, 다른 추가 아이템을 사용하진 않고, 이거 리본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귀엽죠? 근데 이 옷에는 안 어울리고 <laughs> 뭔가 여기에 쓸만한 게 머리띠나 핀 같은 거 괜찮을 것 같은데 안 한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안경도 괜찮을지도. 안경 약간 똑똑해 보이게. 아닙니다. 빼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구매하면은 헤어랑 드레스가 다 잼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합쳐서 십팔 잼이네요. 비싸군. <laughs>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머리 이제 색깔이랑 화장도 해볼게요. 약간 사실 좀 밝은 머리 좋아하는데 교복이니까는 약간 갈색 머리 브라운으로. 이 정도 머리는 선생님 저 자연갈색이요 할 수 있잖아요. 그쵸? 약간 제가 색깔 만들어 볼까요? 약간 더 초코 같은 색깔이 제, 전 좀 이쁘더라고요. 약간 이런 색깔. <laughs> 그 다음에 여기 다음에 화장, 볼터치. 아, 점도 한번 해볼까요? 볼의 점. <laughs> 형준이도 볼에 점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볼에다가 이런 약간 색깔을 조금 이런 색으로 점 하나 해놓고, 그 다음에 볼터치 이거, 아 귀엽다. 그리고 색깔은 약간 이런 색깔, 이런 색깔을 뭐라고 부르죠? <laughs> 피치색, 피치색. 그리고 눈썹도 머리카락이랑 비슷하네요. 그쵸? 자동으로 <laughs> 기존에 했던 머리랑 비슷해서. 그 다음에 눈은 이렇게 하고, 렌즈. 눈이 지금 완전 새까만 색이네. 어째서? 렌즈 안 낀 진짜 뭔가 학, 학생 같은 느낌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가을 학생. <laughs> 가을 아침도 아니고 가을, 아, 가을 학생. 이렇게. 그리고 하지만 아이라인은 포기할 수 없죠. 자연스러운 이런 거. 이거, 이거는 약간 화장한 학생 같고, 이게 제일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거 갈색으로, 아니 원래 눈 라인 색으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아이섀도우도 음영만 이걸로 하고, 색깔을 음, 이거보다 좀 밝게, 이게 왜 이렇게 색깔 진하죠? 좀 밝게 해보겠습니다. 음영만. <laughs> 그 다음에 속눈썹. 속눈썹은 원래 속눈썹이 긴 사람인 것처럼 이걸로 합시다. <laughs> 유난히 속눈썹 기신 분들 있잖아요. 저는 그냥 보통 길인데 이 친구는 속눈썹이 엄청 긴 사람으로 합시다. <laughs> 원래부터 속눈썹이 긴 사람. 그리고 입술도 자연스러운 걸로, 색깔도 너무 진하지 않게, 어... <laughs> 약간 얼굴이 넙떡해 보이네요. 그것을 좀 바꿔야겠어요. 어떻게? 머리 위에를 좀 넓히면 얼굴이 작아 보일지도. 슝 하고 여기를 살짝 넓히고 살짝 키우면 <laughs> 얼굴이 작아 보이죠? <laughs> 착시 효과. 이렇게 하고 됐다. 저장. 이러면은 두기의 학생룩, 어째선지 학생룩이 되어버린 코디를 완성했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뭔가 진 실제로 있을 것 같은 학생이네요. 뭐 드라마 찍기도 괜찮을 것 같고. 자, 그러면 한번 사진을 찍고 올게요. 자, 오늘은 제페토 신상 코디를 해봤는데요. 뭔가 가을이라서 이제 긴팔을 입을 수 있는 계절이 왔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런 제가 좋아하는 후드티도 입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네요. <laughs> 그러면 여러분들도 가을 코디를 한번 해보시고 음, 행복한 가을 되세요. <laughs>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